오늘부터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은 크리스마스 사 주 전에 예수님의 성탄과 다시 오심을 기쁨으로 기다리며 준비하는 대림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대림절이란 Advent, 이 대림절이라고 하는 말은 아, 라틴어 원어의 아, adven, adventus라고 하는 말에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이 말의 뜻은 오심입니다. 이 대림절은 세 가지 오심을 기억하면서 감사하며 기쁨으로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첫째는 과거에 아기 예수로 오신 구세주의 탄생이요. 둘째는 현재 주님이 내 안에 성령으로 내주하심이요. 그리고 세 번째는 미래의 심판주로 다시 오실 주님의 재림입니다. 여러분, 어느 훌륭한 인물의 탄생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영원히 지옥 갈 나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신 주님의 탄생일이 가까이 오니 우리 마음에 설레이며 기쁘지 않습니까? 여러분, 내 개인의 생일이 다가오는데도 기다려지는데 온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신 그 주님께서 구원의 길을 모두 다, 다 모든 인류에게 다 열어주시고 비참한 지옥이 아니라 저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그 날이, 날을 아, 우리들이 이제 예수님의 탄생의 날을 이렇게 접하게 되니 얼마나 얼마나 기쁘고 감사합니까? 그래서 과거에는 예수를 믿건 믿지 않건 아, 남녀노소 모두가 어떤 이유에서 간 성탄절을, 성탄절이 가까이 오면은 그날을 간절히 기다리는 세계적인 축제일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잃어버린 성탄절입니다. 아, 미국의 어느 교수가 사십 명의 학생들에게 칠판에다가 크리스마스 딱 단어를 쓰고 야, 여러분들이 생각나는 거, 크리스마스 하면 생각나는 거 하나씩 아, 이렇게 얘기하라. <laughs> 그랬더니만은 아, 얘기를 합니다. 아, 크리스마스 트리, 산타클로스, 그리고 어, 네온 사인, 선물, 어, 그리고 카드, 뭐 축제, 휴가, 아, 이렇게 아, 얘기를 대답을 이제 하는데 예수님의 탄생일이라고 하는 거 얘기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고 합니다.
아, 이 성탄절이라고 하는 건 크리스마스, 여기가 마스는 미사의 뜻으로 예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성탄절은 예수님께 예배하는 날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예수와 아무 관계가 없는 엑스마스, 뭐 그러니까 다른 것을 예배하는 거예요. 어떤 다른 것을 예배하는데 그것은 무엇이겠어요? 상업주의, 개인주의, 쾌락주의, 인본주의의 성탄절로 변질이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뭐 징글벨 소리를 들어본 지도 참으로 오래되었어요. 그리고 네온 사인도 뭐 몇 군데 번화가나 아, 백화점에만 아, 이렇게 아, 자, 아, 장식을 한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성탄절 카드 받아본 적 있습니까? 아, 이 제, 저도 뭐 이렇게 성탄절 카드를 쓰지 않기 때문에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만은 제 일 년에 이 계절이 되면요, 세 장에서 다섯 장 받아요. 그래서 미국에서 자녀들에게서 온 거 하면은 국내에서는 두 장에서 또는 석 장이 전부입니다. 아, 대신에 문자로 오는 인사 카드는 많이 있습니다. 이 카드는요, 제가 귀하기 때문에 몇 달 동안 제 책상 위에 이렇게 세워놔요. <laughs> 그런데 크리스마스 카드로 이렇게 문자로 오는 건요, 아, 누가 왔구나 해서 그 내용 보지도 않고 그냥 지우느라고 근데 다 지워버립니다. 잃어버린 성탄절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성탄절을 잊어버렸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주님의 성탄절을 고대하며 기뻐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들도 세상 사람들 따라 점점 시들시들해지는 아, 이 성탄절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지난 이 년 동안의 성탄절은요, 코로나 아, 예, 다 빼앗겨 버렸어요. 아, 그래서 예배도 온전히 드리지를 못했습니다. 올해는 어떨 것 같습니까? 무엇에 뺏길 것 같아요? 월드컵. 온 세계가 십이월 십구일까지 다 텔레비전 앞에서 우리나라 이겨라, 그리고 우리 팀 이겨라, 승리를 아, 이제 기대하면서 흥분할 것 아니겠습니까? 또다시 월드컵의 마음에 빼앗겨 올해도 그냥 지나가 버리는 잃어버린 성탄절이 되지 않을까 염려스럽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다가오는 성탄절은 잃어버린 성탄절이 되지 않도록 기쁨으로 기다리며 준비하면서 다시 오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며 기다리는 대림절 신앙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 신앙을 회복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오늘 본문에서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게 되면은 장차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당당하게 부끄러움 없이 주님을 맞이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아, 자, 여기서 그의 안에 거하라고 하는 말씀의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이 말씀은 어, 포도나무 비유에서 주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에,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과 가지인 우리가 서로 연합하여 하나가 되라, 영적으로 연합하라, 뗄래야 뗄 수 없는 생명적인 관계를 유지하라, 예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으니 예수와 함께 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살 수가 있습니까? 그것은요, 말씀으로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 영으로 우리 안에 오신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주 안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예수님의 말씀이 늘 살아서 역사하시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안에 성령께서 내주하심을 내가 느끼면서 또 그 성령님을 믿고 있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주 안에 거하고 주님 함께 사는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대림절 신앙이라고 하면은요, 세 가지를 기다리는 신앙입니다. 첫째는 과거에 오신 주님의 성탄절 초림을 기쁨으로 기다리며 맞이하는 신앙입니다. 두 번째는 현재 내 안에 영으로 오신 주님을 의지하며 그분에게 기대하고 그분이 역사하기를 기다리는 신앙입니다. 세 번째는 미래에 다시 이 땅에 오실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신앙입니다. 이 대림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으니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 안에 거하는 주님의 말씀과 성령이십니다. 현재 내 안에 있는 말씀과 성령이 아니면은요, 이천 년 과거 이천 년 전 예루살렘에서 처녀에게서 난 한 아이의 탄생을 우리가 어떻게 주님의 성탄으로 믿고 기뻐하며 기다릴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우리 안에 예수님이 처녀를 통하여서 오신다고 하는 말씀이 있고, 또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가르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믿게 하셨기 때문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 내 안에 말씀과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은 미래의 주님이 재림하셔서 온 세상을 심판하시고 우리와 함께 공중에서 천국 잔치 베푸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믿고 그날을 사모하며 기다릴 수 있습니까? 그것은요, 우리 안에 주님이 재림하신다고 하는 말씀이 있고, 또 성령께서 주님이 재림하신다, 주님이 반드시 재림하신다, 재림하신다, 재림하신다 계속 우리의 심령 가운데서 증거하고 있기 때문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인간이 도무지 상상할 수 없는 온 인류의 세상 심판, 마지막 심판, 그리고 그 엄청난 구원의 사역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택도 없는 일입니다. 그런 거 없이 얘기하면은요, 미쳤다고 얘기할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있고 성령께서 증거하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반드시 이 땅에 오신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 안에 거하기 때문에 주님께서 천군 천사를 대동하시고 재림하실 그 놀라운 장엄한 광경을 말씀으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또 성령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재림을 확실히 믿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재림 신앙에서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요, 미래를 소망을 가지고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미래를 기다리는 사람은 소망이 있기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오늘의 현실을 참고 견딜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어두운 현실을 밝게 비춰줄 수 있는 미래, 오늘의 질병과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미래, 오늘의 실패와 좌절을 극복하여 승리할 수 있는 미래를 소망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미래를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미래를 기다리는 대림절 신앙은요, 참으로 귀한 신앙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대림 신앙에서 중요한 두 개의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미래라고 하는 말과 그리고 기다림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미래에는요, 두 가지 미래가 있습니다. 하나는 헬라적인 미래, 퓨처, 이거는 이성적인 미래입니다. 이 미래는 어제에서 오늘을 거쳐 내일로 가는 시간적인 아, 미래입니다. 어, 이 미래는요, 시간이 지나서 내일로 가서 맞이하는 미래인 것입니다. 이 미래는 내일 무슨 일이, 일이, 일이 일어날지 도무지 알 수 없는 불확실한 미래인 것입니다. 그와 반면에 히브리적인 미래가 있습니다. 아, 이것은, 이 미래는요, 시간적인 미래가 아니라 신앙적인 미래입니다. 이 미래는 가서 만나는 미래가 아니라 하나님이 과거에 이미 다 준비해 놓으신 미래입니다. 우리가 미래에 들어갈 천국을 영원하신 영원하신 하나님께서는 다 이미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이 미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확실하게 보장하신 미래입니다. 불확실한 미래가 아니라 우리들에게 확실하게 보장해 주셨습니다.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아라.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세상 끝날 때까지 너희와 함께 하리라. 모든 것을 합력하여서 내가 선을 이루리라. 내일에 대하여서 우리들에게 보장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인간의 불확실한 미래를 확실하게 보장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신앙적인 미래는 반드시 미래에 가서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믿음으로 얼마든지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하는 일이 없느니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의 믿음은 미래의 현재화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미래에서, 저 미래에서 일어날 것을 지금 믿음으로 현재화해서 지금 기쁨과 평안과 승리를 누릴 수 있게 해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기쁩니까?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미래를 현재화해서 항상 기뻐할 수가 있습니다. 항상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기독교 신앙생활에서 이 미래의 현재화, 이거 이 미래의 현재화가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다른 종교들을 보세요. 죽은 다음에야 천국인지 지옥인지 판가름되니까 그때까지 얼마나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요, 죽음을 경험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믿음으로 미래의 천국 갈 것을 지금 다 확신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그 천국이 지금 내 안에 들어와 있을 뿐만 아니라 천국의 주인 되신 주님께서 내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기쁘고 감사하게 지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이 내 안에 함께 있으니 우리가 무슨 근심, 걱정, 염려, 불안 가운데서 떨 필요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현실이 아무리 어둡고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서 승리케 해주실 미래를 믿음으로 현재화하여서 오늘 우리는 어떠한 환경 가운데서도 기쁨과 감사함 가운데 주님의 오심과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대림신앙에서 중요한 말이 또 하나 있으니 그것은 기다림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헬라적인 기다림이요, 다른 하나는 히브리적인 기다림입니다. 헬라적인 기념, 이 기다림은요, 막연한 것이에요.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을 것이라고 하는 막연한 기다림입니다. 반면에 히브리적인 기다림은 신앙적인 기다림으로 소망이라고 하는 말로 성경에서는 표현하고 있습니다. 헬라적인 어, 이 기다림과는 달리 이 신앙적인 소망은요, 아, 이것은 깊으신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이 기다릴 때 아, 어떤 기다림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 인간의 기다림은요, 대개 미래는 좀 더 나을 것이라고 하는 막연한 기다림을 다 가지고 삽니다. 그것은요, 희망사항일 뿐입니다. 그러나 이 신앙적인 기다림, 이 소망은 막연한 기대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에 대한 신앙적인 기다림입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위대한 인물들을 보세요. 그들은 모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끝까지 믿고 기다렸던 사람들입니다. 노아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방주를 백이십 년 동안 지으면서 비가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들을 얻기까지 이십오 년 이상을 기다렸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가 되기까지 팔십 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하나님께서는 그를 훈련시켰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수천 년의, 아, 수천 년을 약속하신 메시아 탄생을 기다렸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후에 성령 강림을 기다렸습니다. 이분들은 막연한 기대를 가지고 기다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약속하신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그 약속을 이루기까지 끝까지 그 약속을 붙들고 소망 가운데서 참고 기다렸던 것입니다. 기다리는 동안 많은 고난과 조랑을 받았지만은 그들은 참고 기다려, 기다려 소망을 다 이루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기독교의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다리는 소망의 신앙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의 희망은요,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지만은 소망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하나님께서 그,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기 때문에 소망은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대림절기를 맞이하여서 점점 시들시들해져가는 성탄절이 되지 않도록 우리 안에 성령 충만 그리고 말씀 충만으로 무장하여서 이미 오신 우리 주님의 탄생을 준비하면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대림 신앙으로 무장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재림은요, 예수 믿는 우리들이 다 같이 기다려야 할 궁극적인 기다림입니다.
구원 사역의 완성인 재림을 믿지 않는다면요, 우리의 신앙은 헛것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날 성도들이 과연 주님의 신앙을, 주님의 재림을 간절히 간절히 사모하며 기다리고 있습니까? 이천 년이 지난 오늘도 오지 않기 때문에 재림 자체를 기다리지 않은 성도들이 얼마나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또 재림을 믿는다 할지라도 내가 사는 동안은 주님께서 오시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이 땅에 이단들이 등장하여서 재림에 대해서 운운하니까 아주 아야 재림 자체를 생각하지 아니하는 성도들이 얼마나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이 땅에 반드시 재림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 초림 예수님에 대하여서 구약에서는요 사백오십육 회나 예언했습니다. 그 예언 그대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신약에 와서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고 하는 말이, 말씀이 삼백십팔 번이나 예언되어 있습니다. 구약에서 예언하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듯이 신약에서도 예수님께서 반드시 이 땅에 재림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그동안에 재림을 기다리지 아니하였는데 어떻게 기다려야 할 것입니까? 여러분, 그것은 미래의 현재화인 것입니다. 여러분, 앞으로 일어날 그 미래의 그 엄청난 심판과 엄청난 재림의 그 광경을 현재 끄집어들여서 내 안에 말씀으로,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증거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 가운데 그 재림하실 예수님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제가요, 나이가 좀 든 것 같아요. 저는 아, 이 기도할 때 주님 어서 오세요. 세상 보니까 너무 더럽고 어서 오세요. 근데 그 내막에는 뭐가 있냐면 내 죽기 전에 주님 오셔서 나로 하여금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그 영광스러운 주님을 맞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각하면서 재림에 대한 마음의 사모가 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재림을 생각하게 되면요, 소망의 마음의 소망이 솟아납니다. 그때 영광스럽게 주님께서 나를 맞이하시는 그 재림의 광경을 우리는 얼마든지 꿈꿀 수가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신 요한일서 이 장 이십팔 절에 그의 강림하실 때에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 부끄럽게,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하는 이 말씀처럼, 여러분, 우리 주님이 지금 강림하신다면 부끄러움이 없이 우리들은 뭐라고 말씀 말해야 되겠습니까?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우리는 자신 있게 기쁘게 주님을 맞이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거 우리가 다 아는 예입니다. 남편이 멀리 멀리 해외로 출장 가서 이제 아, 오랫동안 아내와 헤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남편이 아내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여보, 그동안 고생 많았지? 어, 나 이제 조금 있으면은 이제 이, 이, 이 일이 다 끝나가서 집에 곧 갈게. 조금만 더 참어. 그렇게 전화가 왔습니다. 그때 이 남편을 평소에 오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대하였던, 그리고 사모하였던, 기대하여 기다렸던 아내라고 할 것 같으면 뭐라고 대답하겠습니까? 여보, 고마워. 빨리 와. 빨리 와. 나 매일매일 기다리고 있어. 빨리 와. 조심해. 건강 조심해. 이렇게 대답을 하면 얼마나 얼마나 남편과 아내가 하나로서 기뻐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남편이 전화가 왔는데 부인이, 아내가 여보, 지금 오면 안 돼. 오지, 아, 조금 늦게 와. 아야, 거기서 살아. 그렇게 <laughs> 얘기한다면은 남편이 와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박살이에요. 아내와 남편의 관계는 다 깨어져 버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지금 오신다고 우리들에게 통고하신다면은 여러분 뭐라고 여러분 아, 이 응답하시겠습니까? 주님, 지금 오시면 안 됩니다. 난 지금 세상과 너무너무 재밌게 지내고 있으니 조금 늦게 오시든지 아야 오시지 않으시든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면은 주님이 오실 때 어떻게 하겠어요? 주님과 나와의 관계는 끝나는 것입니다. 깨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주님께서 언제 통고하신다 할지라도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우리가 다 해야 할 것입니다. 어느 날 주님이요, 그날은 누구도 몰라요. 어느 날 주님, 아무개야, 이제 내가 너를 불러야 되겠다, 오너라. 그렇게 주님께서 부르신다면 우리는 먼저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먼저 재림의 주 앞에 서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개인적인 종말입니다. 우리는 이 역사의 종말인 재림의 주님을 맞이할 준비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언제 불러 가실지라도 부끄러움 없이 주님 앞에 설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당당히 설 수 있도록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항상 주 안에 주님과 거하면서 주님과 함께 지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기다리는 이 대림절기에 주님 앞에 부끄러운 것들이 있다면, 세상과 짝한 것들이 있다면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우리들이 깨끗이 씻고 몸단정하면서 기쁨으로 이 성탄절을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대림절은 우리가 주 안에 거하는지, 이 대림절 기간 동안에 우리가 과연 주님 안에 거하는지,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성령께서 거하는지 확인하시고 우리의 심령 안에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하여 재림의 주님을 현재화하면서 늘 주님을 사모하며 주의 재림을 고대하면서 부끄러움 없이 주님의 재림을 맞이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